안녕 친구들, 오늘은 사과의 산화 반응에 대해 알아볼 거야. 그 전에 먼저 산화 반응에 대해 뭔지 알아봐야겠지. 산화 반응이란 화학 반응에서 산소를 얻는 것을 지칭해. 예를 들어서 산화구리가 있는데 산화구리와 탄소 가루를 섞어서 가열하게 되면 밑에 화학식과 같이 나와. 이때 이 반응을 산화, 이것을 환원이라고 해. 그러면 도대체 환원이 뭘까? 여기서 환원이란 화학 반응에서 산소를 잃는 것을 지칭해. 산화 반응도 알아봤고 환원 반응도 알아봤고 예도 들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넘어가 볼까? 사과는 과일이야. 과일은 맛있지. 맛있으면 사과야. 하지만 이 사과를 공기 중에 오래 놔두게 되면 맛이 없어져. 도대체 왜일까? 사과는 철성분이야. 그래서 공기 중에 산소와 빠르게 반응해. 이것을 갈색 변화라고 하는데 사과의 화학식은 사에프이야. 하지만 이 밑에 화학식과 같이 공기와 반응했을 때의 화학식은 좀 다르지. 이렇게 되면 물렁하고 맛없는 사과가 나오게 돼. 그렇다면 어떻게 맛있게 사과를 갈색에서 노란색으로 다시 맛있게 되돌릴 방법은 없을까? 응, 없어. 하지만 있긴 해. 근데 그거는 이것처럼 식초에 사과를 담갔다 빼는 것이잖아. 별로 맛없겠지. 그치? 너도 먹고 싶지 않을 거 아니야. 토 나오지? 응, 맞아. 하지만 예방은 가능해. 이 그림처럼 사과에다가 소금물이나 설탕물을 바르게 되면 사과 표면에 피막이 생기게 되는데 이 피막이 산소와의 접촉을 막아줘. 그래서 갈색 변화가 느리게 돼. 또한 갈색 반응은 사십 도나 pH 오 점 영에서 칠 점 영 사이에 활발하게 일어나. 그렇기 때문에 pH나 온도를 내려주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하거나 사과에다가 산성 용액을 뿌려주면 갈색 변화를 늦출 수가 있어. 이렇게 오늘은 사과의 산화 반응과 원인 그리고 예방 방법을 알아봤어. 그럼 이제 아삭아삭한 사과를 전부 먹을 수 있겠지? 난 이제 배고프니까 아삭한 사과나 먹으러 간다. 이만.